안녕하십니까. 호크마티비 심승규 목사입니다. 오늘의 신앙칼럼 주제는 새롭게, 새롭게입니다. 먼저 관련된 성경구절 한 구절을 읽어드리겠습니다. 사도행전 3장 19절 말씀입니다. 그러므로 너희가 회개하고 돌이켜 너희 죄 없이 함을 받으라. 이같이 하면 새롭게 되는 날이 주 앞으로부터 이를 것이요. 아멘. 사람들은 무엇이 되었든 새 것을 좋아하는 경향이 있습니다. 새 차, 새 집, 새 옷 등 새 물건들을 소유하고 싶은 욕망이 그 마음속에서 뜨겁게 달아오르고 있습니다. 그러나 전도서 기자는 전도서 1장 9절 말씀에 해 아래는 새 것이 없나니 그랬습니다. 우리가 쓰는 자원은 계속 순환되며 자연도 마찬가지입니다. 철을 예로 든다면 단지 모델이나 디자인이 바뀔 뿐 계속 녹여서 쓰기에 새 것은 아닌 셈입니다. 디자인조차 새 것 같지만 사실 돌고 돈다는 것을 기억하지 못할 뿐입니다. 비교 대상이 되지는 않겠지만 사람은 어떨까요? 과연 새 사람이 있을까요? 장가간 사람을 새 신랑이라고 표현을 합니다만 새 사람을 뜻하지는 않습니다. 사실 새 사람, 헌 사람이란 개념은 없습니다. 다만 나쁜 짓 하다가 과거 일을 청산하고 새롭게 산다면 어이 그 사람 새 사람 되었어 라고 말하는 경우는 있습니다. 그러나 과거 나쁜 일을 청산했다고 해서 또 나쁜 짓을 하지 말라는 보장이 없을 뿐만 아니라 오히려 나쁜 짓 하던 사람이 그 일을 반복하는 경우가 훨씬 더 많습니다. 그렇다면 무엇을 기준으로 새 사람이라고 말할까요? 성경에 답이 있습니다. 너희가 회개하고 돌이켜 죄 없이 함을 받으라. 그러면 새 사람이 된다고 사도행전 3장 19절 말씀에 주시고 있습니다. 즉 새 사람 됨의 기준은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죄사함을 받았는가 그렇지 않는가가 하나님 앞에서 기준이 됩니다. 그렇다면 새 사람 헌 사람이 있는 셈입니다. 물질은 새 것이 없으되 사람은 있는 것이죠. 즉 죄 없는 사람이 새 사람입니다. 그렇다면 죄 없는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? 없습니다. 단지 하나님께서 의롭다고 옳다고 여겨주는 사람만이 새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.
아브라함이 여호와를 믿으니 이를 그의 의로 여기시고, 창세기 15장 6절 말씀에 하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. 하나님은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을 그의 의로 여기시고 그러십니다. 그래서 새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. 바울 역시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고 했습니다. 즉 새 사람이 된다는 뜻이죠. 저와 여러분들, 이 세상에 새 것은 없지만 하나님께서 새로운 피조물이라고, 새로운 사람이라고 여김을 받는 그러한 성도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서 다 그렇게 되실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 감사합니다.